안녕하세요. 송도문프로 문성민 선수입니다. 오늘 여러분들께 알려드릴 주제는 스트로크의 전체 레슨 과정 중에서 가장 중요한 포인트인 임팩트. 이 임팩트는 쓸 때와 안 쓸 때를 가려서 써야 되고, 쓴다면 얼마나 쓸지 그 양 조절을 할 수 있어야 되며, 스트로크가 더해진 구질의 느낌에 따라 치는 사람의 당구 실력의 척도가 되기도 합니다. 오늘 배우실 내용은 임팩트의 양을 잘 조절하는 방법은 아닙니다. 임팩트의 양을 잘 조절할 수 있는 방법은 개별적인 연습 외에는 다른 방법이 없죠. 오늘 레슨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바로 임팩트와 탄력과 팔로우가 스트로크의 터치감의 한 끗 차이에서 갈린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임팩트가 대충 뭔지는 알고 적당히 써야 된다는 것도 알지만 원하는 대로 원하는 만큼 조절이 안 되는 이유는 바로 이 차이에 대한 부분을 이해하지 못하고 있거나 제대로 표현하지 못하기 때문입니다. 우선 임팩트란 무엇인지 그 방법과 종류에 대해 알아보시고, 임팩트와 탄력과 팔로우가 왜 한 끗 차이인지 그 이유와 원리도 알려드리겠습니다. 이렇게 스트로크의 원리와 방법에 대해 자세하게 알려드릴 수 있는 사람은 많지는 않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조금 어려우시면 반복해서 보시면서 잘 따라오세요. 이번 스트로크 레슨 영상들이 여러분의 당구를 많이 발전시킬 수도 있습니다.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임팩트에서 이해하셔야 하는 가장 중요한 원리는 리듬과 힘점입니다. 스트로크를 하는 리듬과 힘점을 어떻게 쓰는지에 따라 앞으로 알려드릴 임팩트냐 탄력이냐 팔로우냐가 결정되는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어떻게 해야 하는지 왜 그런지는 마지막에 설명해 드릴 테니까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세요. 우선 임팩트에서의 리듬과 힘점을 비롯한 원리를 이해해 보시죠. 임팩트를 쓸 때의 리듬은 예비 스트로크부터 연결해서 붙이지 마시고 리듬이 딱딱한 것이 좋습니다. 스트로크의 앞과 뒤에서 리듬이 모두 끊어지지 않고 리듬감 있게 스트로크를 하게 되면 힘점을 제대로 쓸 수가 없고 큐 스피드가 가속과 감속에 뜻하지 않은 경우들이 생기게 되면서 공을 칠 때 탄력과 임팩트의 표현이 원하는 대로 되지 않는 경우들이 발생합니다. 따라서 임팩트를 쓸 때는 리듬을 백스윙과 임팩트에서 딱딱하게 만들어주면서 힘점과 리듬을 가져가는 것이 좋습니다. 임팩트에서 힘점은 백스윙의 끝부분에 있어야 합니다. 드래곤볼이라는 만화 혹시 보셨나요? 우리가 어렸을 때 봤던 그 드래곤볼이라는 만화에서 주인공 손오공이 에네르기파를 쓸 때 했던 그거, 배구 선수의 백어택,
이 파이프 공격은 호흡이 참 잘 맞습니다. 제가 볼 때는 노재욱.
테니스에서 서브를 들 때, 이러한 다양한 운동 경기에서 마찬가지의 모습을 볼 수가 있고요. 힘점을 뒤에 주고 모아진 힘을 가지고 스트로크를 시작하고 임팩트 시에는 무리하게 힘을 줄 필요가 없이 그대로 멈춰주기만 하면 되는데, 우리는 흔히 강한 임팩트를 주기 위해서 스피드를 빠르게 가져가면서 힘점을 공을 칠 때 앞에서 주기 때문에 빠르게 세게 쳐도 임팩트가 잘 안 만들어지고 분리각이 제대로 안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자, 임팩트에서 리듬과 힘점의 원리를 이해하셨으니 이제 임팩트를 쓰는 방법의 유형에 대해 알아보시죠. 상황에 맞는 구질의 선택에 따라 임팩트를 쓰는 방법은 훨씬 더 다양하고 복잡하지만 여러분들이 쉽게 이해할 수 있도록 톡, 탁, 빡 세 가지의 유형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첫 번째로 톡을 쓰는 유형은 간결하고 가벼운 컨트롤을 원할 때나 섬세한 컨트롤이 필요한 상황입니다. 예를 들어 드릴게요. 톡을 쓰는 어떤 그런 유형과 스트로크의 방법, 그리고 리듬하고 힘점도 자세히 보시면서 함께 화면을 보고 오시죠.
임팩트를 써서 밀림을 잡거나 분리각을 만들어야 되는데 그 이후의 구름이 최대한 변화 없이 다녀야 되는 어떤 더블이나 세워치기, 옆돌리기 이런 일적구가 쿠션에 가까워서 반발을 컨트롤해야 되는 그런 등의 상황에 써야 하는 걸 보실 수 있었습니다. 이러한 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백스윙은 줄이고 임팩트에서 가볍게 멈춘다 입니다. 우리가 이런 흔히 끊어친다라고 표현하기도 하죠. 추가로 알아두시면 좋은 것은 평소보다 브릿지 길이를 길게 잡고 쓰면 임팩트의 양 조절은 비슷하지만 수구가 훨씬 더 많이 구른다는 점입니다. 따라서 절반 이하의 두께를 쓰면서 임팩트는 써야 되고, 수구의 구름은 더 좋게 할 때는 큐선을 더 써주면 효과적입니다. 이것을 우리는 앞으로 톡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더 자세한 상황이나 설명은 분리 스트로크나 속도 스트로크 레슨에서 더 자세하게 다뤄드릴게요. 두 번째는 가장 많이 쓰이는 탁입니다. 탁을 쓰는 유형은 일반적인 임팩트가 쓰이는 유형입니다. 우리가 흔하게 생각하는 살짝 끌어치기죠. 여러분, 하지만 임팩트와 끌어치기는 다릅니다. 이것도 분리 스트로크 때 자세하게 다뤄보겠습니다. 우선 임팩트를 끌어치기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어떤 상황이 있는지 탁을 쓰는 유형과 스트로크 방법, 그리고 리듬과 힘점도 자세히 보세요. 화면 보고 오시죠.
우리가 흔하게 당구를 치면서 만나게 되는 유형들을 만나보고 오셨습니다. 탁에서 먼저 중요한 것은 앞서 제5장에서 살펴봤던 힘 전달을 위해 백스윙의 양을 끝까지 써준다는 점입니다. 이것이 힘점을 만드는 가장 중요한 방법입니다. 두 번째는 급격하게 멈춘다는 것입니다. 우리가 운전하다가 급브레이크를 밟는 것처럼요. 이 급격하게 멈춘다를 얼마나 잘 표현하는가에 따라 세게도 안 치고 가볍게 친 것 같은데 당점도 많이 안 쓰는 것 같은데 나보다 쉽게 끌어치고 안 밀리네 등의 사이즈 차이가 여기서 나게 되는 것입니다. 처음에는 일단 고수들처럼 너무 부드럽게 피니쉬를 주려고 하지 마시고 급브레이크를 밟는 것처럼 급격하게 멈춘다로 시작해 보신 다음에 임팩트 양을 느껴보시고 거기서 분리각이 만들어지는 정도를 보신 다음에 서서히 끝처리의 느낌을 잡아가시면 좋습니다. 여러분, 세 번째는 빡입니다. 빡을 쓰는 것은 임팩트 양이 아주 많이 필요할 때도 있지만 앞서 봤던 톡과 탁은 수구에 임팩트를 가해주는 방법임에 반해 빡은 일적구에 임팩트를 주기 위한 방법입니다. 화면부터 보고 오시죠.
아참 여러분, 중요한 얘기를 하나 빠뜨렸네요. 일적구의 충격, 즉 임팩트를 주게 되면 수구는 어떻게 된다 그랬죠? 힘을 뺏기고 천천히 가게 되겠죠. 자, 그럼 일적구는 어떻게 될까요? 일적구는 더 빠르게 움직입니다. 이동거리가 훨씬 더 증가하죠. 화면에서 보신 것처럼 빡은요, 어떤 밀림의 양을 잡아내기 어려울 때나 키스 등의 이유로 일적구를 쿠션에서 강하게 강하게 반발시키기 위해 쓰기도 합니다. 빡에서 가장 중요한 것은 앞서 톡과 탁처럼 어떤 힘점을 쓰는 것, 리듬을 끊어주는 것도 중요하지만 스트로크를 할 때 큐를 수평으로 하지 마시고 큐 뒤를 약간 들어주면서 찍어치듯이 다운 스트로크를 하게 되면 수구가 굴러가지 않고 점프를 뛰면서 가게 만들어주면서 충격량을 극대화시킨다는 점입니다. 이처럼 점프를 하면서 일적구에 수구가 부딪히게 되면 이렇게 되겠죠. 이러한 방법으로 강한 임팩트를 만들어내어 컨트롤하는 방법이 빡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자, 여러분, 임팩트가 필요한 상황도 수천 수만 개의 배치가 있을 테고 그 각각의 상황에서 어떤 걸 써야 되는지 모든 배치를 알려드릴 수는 없기 때문에 상황을 크게 톡, 탁, 빡 세 가지 유형으로 나눠서 생각해 보시고 스트로크를 해보시면 되겠습니다. 세 가지 유형의 표현이 어떻게 다른지 그 리듬하고 힘점 그리고 스트로크의 과정에 유념하시면서 다시 한번 클로즈업 화면으로 정리를 해드릴게요.
우선 세 가지의 구분을 큐선 쓰는 방법으로 다시 정리해 보시죠. 임팩트 순간에서 멈추면 임팩트, 임팩트 순간을 지나서 멈추면 탄력, 즉 숏 팔로우입니다. 임팩트 순간을 지나서 백스윙의 길이만큼 나가주는 게 롱 팔로우입니다. 그림과 같이 큐선을 쓰면서 터치감의 차이에 대해 알아볼 텐데요. 우선 첫 번째입니다. 각각의 상황마다 소리가 다릅니다.
자연방을 치자기를 해놓고 밑장을 빼서 구땡을 주더라고.
아, 누가요? 제가요?
갓나 새끼 밑장을 빼면 소리가 달라. 소리가.
임팩트를 쓸 때는 톡, 탁, 빡 이런 소리가 나야 한다고 앞서 말씀드렸죠. 숏 팔로우는 땅 하는 소리가 납니다. 롱 팔로우는 툭 소리가 나죠. 저는 목탁 소리라고 알려드리기도 합니다.
자, 터치감에 따라 소리가 달라지는 걸 확인하고 연습을 하실 때는 조용히 눈을 감고 오른손과 귀에만 집중해서 해보세요. 리듬과 스피드 양을 일정하게 하고 가능한 한 평범한 기본 스트로크로 연습하세요. 자, 이와 관련된 여러가지 배치나 상황은 팔로우 편과 연결되는 내용들이니까 다음 편 팔로우에서 자세하게 한번 다뤄보겠습니다. 자, 두 번째로는 오른손에 전달되는 느낌이 다릅니다. 임팩트를 쓸 때는 둔탁한 느낌이 듭니다. 숏 팔로우는 경쾌한 느낌이 들고, 자, 여러분 이 말이 앞으로 여러 가지로 중요할 텐데요. 바로 큐가 떨리는 느낌이 듭니다. 자세한 내용은 마찬가지로 팔로우에서 알아볼게요. 마지막으로 롱 팔로우는 큐를 수구에 잘 꽂아넣는 느낌과 이것도 중요한 말인데요. 바로 큐가 수구를 달고 가는 느낌이 듭니다. 다르게 표현하자면 스트로크의 기본에서 배웠던 큐와 수구의 접점 시간이 길어지는 것입니다. 터치감에 따라 느낌이 달라지는 걸 연습하실 때는 그립을 잡는 방법도 달리 하시면서 확인해 보시면 좋습니다. 임팩트를 쓸 때 그립은 잡지 않아도 되지만 효과를 위해 임팩트의 순간에 가볍게 잡아보세요. 숏팔로우와 롱팔로우를 쓸 때는 절대 잡으시면 안 됩니다. 팔의 힘이나 다른 작용으로 인해 탄력량이 사라지기 때문입니다. 우리는 이걸 보통 놔준다 또는 던져준다, 얹어놓는다 이런 등으로 표현하기도 합니다. 여러분, 횡단을 칠 때 가장 중요한 게 뭐죠? 바로 나중에 다시 설명드리겠지만 일단 알아두세요. 중요한 얘기들이 그냥 쓱쓱 지나가고 있는 것 같은데 이건 앞으로 나오는 레슨의 진도에서 자세히 다룰 예정이니까 관련된 얘기만 일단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터치감의 원리와 연습 방법을 정리해 드리겠습니다. 터치감의 정도의 차이만 있을 뿐 철저하게 본인의 어떤 감각과 그 연습해서 실력의 수준이 결정됩니다만, 앞서 정리해드렸던 원리와 연습 방법을 잘 이용하신다면 훨씬 빠르고 쉽게 원하는 느낌을 만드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이 마지막 부분이 너무 중요한 얘기 드렸는데요. 지금까지 시청해주시는 분들이 계실까요?
많이 계셨으면 좋겠습니다. 긴 영상이었는데 반으로 이걸 나눠서 올릴까 하다가 어느 부분 하나 자르고 싶은 부분이 없었고, 이 영상 하나를 제대로 다 이해하신다면 스트로크의 많은 부분이 해결이 되리라고 생각하고 그냥 통째로 올려봤는데요. 이해가 잘 안 되신다면 너무 어려워하지 마시고 반복해서 다시 보시거나 일시정지해서 두고 다시 보시거나 따라해보는 연습 방법도 좋지만 올려드렸던 내용들을 생각하시면서 가만히 생각을 정리하시는 것도 중요합니다. 그럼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빠른 시간 내에 팔로우 편에서 다시 뵙겠습니다.